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엔 카이토 준비를 했는데요. 자, 가격을 먼저 체크해 보시게 되면 어제와 오늘 사이에 연일 급등이 나와주면서 거래량이 붙었던 시점부터 42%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매우 놀라운 사실은 제가 현물 매매일지방에 알트코인 시즌 임박에 따라서 펌핑 대상이 될 수 있는 코인들 목록으로 가장 첫 번째 추천해 드렸던 코인이죠. 그리고 카이토뿐만 아니라 드리프트, 에이셔 최근에 급등이 모두 나왔던 코인들인데 이런 코인들에서 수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분명히 그 아래도 이렇게 공지를 남겨드렸습니다. 실제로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불장 범위까지 도달을 했었고 하루가 지나가기 무섭게 랜덤한 폭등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효율적이고 수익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비트코인이나 메이저 알트코인들처럼 시총이 무거운 코인들은 일단을 제외를 하고 폭등이 유력한 코인 목록에서 매수 타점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수익을 확보할 수 있기에 가장 좋다. 이렇게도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13일에 안내를 해드렸던 거기 때문에 저와 함께 현물 매매일지방에서 기존에 준비를 하셨던 분들은 분명히 수익을 가져가셨겠죠. 일단 믿고 함께 해주신 우리 멤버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겠고요. 현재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 상황에서 다음엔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 상승이 나와줄지에 대해서 명확한 방향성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본격적으로 본론을 들어가기 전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9월 28일 기준으로 잠깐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최근 시장은 전체적으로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9월 달에 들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들, 이런 코인들이 꾸준하게 약세를 보이면서 알트코인 전체가 함께 출렁거렸는데요. 실제로 1,600억 달러 이상이 사라졌다는 분석도 나왔고 레버리지 시장에서는 청산 물량이 크게 터져나왔습니다. 여기까지만 듣다 보면 아무것도 매수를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 반대로 긍정적인 시그널도 있었어요. 미국의 정치, 정책 변화와 이 규제 리스크에 대한 완화 가능성이 이야기되면서 기관들의 수요와 기대감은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시장이 단순히 끝나지 않았다는 분위기도 퍼지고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지금 상황은 이 조정과 기대가 동시에 공존하는 과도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카이토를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현재는 약 1.4달러, 2,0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최근에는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유동성이 빠르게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왜 오르고 있냐? 여기도 몇 가지 요인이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거래량 급증으로 인해서 단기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저항선을 뚫어낸 기술적 돌파가 있었고요. 두 번째 이유로는 커뮤니티와 SNS에서 이 FOMO 분위기가 강하게 퍼지면서 신규 자금 유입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하고 있다 보니까 너도 나도 잡겠다고 달려들었단 얘긴데 지금은 이 투기 심리가 붙었다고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카이토가 내세우는 인공지능 그리고 웹3 네트워크라는 컨셉이 요즘 시장 트렌드에 맞아떨어진 것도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여기에 과거에 있었던 토큰 언락 이슈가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소화가 된 것도 매도 압력을 줄여줄 수 있었던 배경이 될 수 있었죠. 정리하자면 지금 카이토 코인은 유동성 그리고 기술적 돌파, 커뮤니티 모멘텀이라는 상승 재료들을 갖고 있지만 동시에 또 추가적인 언락 리스크, 그리고 상승했기 때문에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차익 실현, 그리고 시장의 조정이라는 리스크를 함께 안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승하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낙관론보다는 시나리오별 전략을 따로 준비해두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두 가지 시나리오로 우리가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는 시나리오, 아니면 전고점 매물대를 뚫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는 시나리오. 사실 어떤 방향이 나오든 우리가 각각의 매수 타점을 미리 준비만 해둘 수 있다면 어떤 경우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추가 상승에 대한 시나리오보다 여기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가 훨씬 더 확률이 높다고 보는데요. 그 이유 또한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현재 매수세가 너무 과열되어 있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투기 심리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익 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분할 매도를 진행할 겁니다. 수익 보고 안전하게 빠지겠다는 얘기죠. 그럼 저항대가 될 수 있는 구간은 당연히 전고점이었던 2100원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한 번은 맞고 눌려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으로는 첫 번째 1850원대를 지지를 해줄 때 잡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조정이 깊어지면서 여기를 이탈한다? 그러면 1700원대 초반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이 2차 폭등을 위한 타점이에요. 그리고 일단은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여기까지 전략을 짜둘 수가 있었지만 가장 빠르고 중요한 것은 역시나 실시간 대응입니다. 자, 이때 위에도 제가 알려드렸던 코인들 전부 다 지지 구간들, 당시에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알려드렸던 타점들에서 정확하게 지지가 체크가 됐었죠. 따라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타점에서 매매를 하실 분들은요, 현물 매매일지방에서 알려드리는 신호들을 참고해 주시는 게 가장 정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혹시라도 매매일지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여기에 구글폼 링크로 들어오시면 편하게 초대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구독자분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준비해 두었고요. 여기 두 번째에 빅토리 텔레그램 교육방 입장, 이걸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또 다른 필요하신 것들이 있다면 여러 개를 중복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저만의 매매 지표, 매매 기법에 관한 소스코드를 이렇게 받아보실 수 있고요. 이걸 받으시면 전체를 복사한 다음에 여기 TradingView에서 하단에 파인 에디터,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 소스코드를 붙여넣기 하시면 1초 만에 세팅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완전 초보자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매수와 매도 신호를 업데이트 해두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 또는 데드 크로스 이후 셀 신호가 뜨면 매도해서 익절을 하거나 조정 리스크를 피하는 방식으로 사용하시면 되세요. 골든 크로스 때는 반대로 buy 신호가 뜨면 쭉 매수를 해서 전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신 것처럼 이거는 누가 사용해도 높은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볼 시간이 없으신 분들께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또 코인의 분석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동안 공부하면서 모아두었던 교육 파일을 압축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코인 투자 오프라인 공부는요, 우리가 같이 공부하는 사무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나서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서로의 시간이 맞을 때 코인 투자에 관한 구체적인 얘기를 함께 나눠볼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까요. 온라인보다 오프라인이 편하다 그러신 분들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딱 제가 구독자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것만 이렇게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원하시는 내용을 다 선택하셨다면 아래 초대 링크 또는 제게 연락받을 수 있는 여러분들 연락처 여기까지 채워주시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완료입니다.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럼 제가 확인한 다음에 1시간 이내로 한번 연락을 드릴 거니까요. 편하게 연락받으셔서 매매기법에 관한 얘기들이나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하셨던 거 그때 저와 같이 소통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루가 지나가기 무섭게 폭등이 먼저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은 영상보다도 매매일지방에 이렇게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번 불장이 다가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 모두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안정적으로 최대한 많은 수익을 같이 쌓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 구독 후 영상을 잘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일지방에도 공유해드린 신호들을 최대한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